국내 이용자 수 일 위에 오른 모바일 성경 어플리케이션 GOODTV 다번역 성경 찬송이 바이블 애플이라는 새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애플은 선악과를 통한 죄와 구원의 역사, 바이블은 성경이 인간의 구원의 길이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김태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오월 처음으로 선보인 GOODTV 다번역 성경 찬송 애플리케이션. 국내 이용자 일 위 모바일 성경으로 손꼽히는 다번역 성경 찬송 앱은 활용도에 중점을 두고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성경 구절과 찬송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개역개정, 엔아이브이, 또 원어 성경 등 열세 가지 성경 번역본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성경 통독과 낭독 녹음 기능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가정의 달, 호국 보훈의 달 등 시기별 특별 이벤트를 펼쳐 성도들의 참여를 높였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의 친구가 되어온 GOODTV 다번역 성경 찬송이 바이블 애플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바이블 애플을 접하며 성경 말씀을 따라 구원으로 향한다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최종 선정된 바이블 애플은 성경을 뜻하는 바이블과 그다음에 선악과를 뜻하는 애플의 합성어입니다. 우리의 원죄가 선악과를 먹는 사건에서 이제 비롯됐고, 그다음에 성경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은혜에 가까이 가게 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새 이름 공모 과정에 있어 성도들의 관심도 뜨거웠습니다. 시월 이십일일부터 한 달여간 진행된 새 이름 공모전에는 수백 명이 응모했고 다각적인 심사 과정을 거쳐 바이블 애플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부르기 쉽고 더 간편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이번 공모전에서 바이블 애플이 선정되었습니다. 우리 굿티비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무료 성경 보급에 더욱더 힘쓰겠습니다.
GOODTV 성경의 바이블 애플은 내년 일월 새 이름으로 다시 태어날 계획. 또 국내 모바일 성경 중 최초로 안드로이드 누적 다운로드 오백만 건 돌파도 연내 달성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태용입니다.